예, 안녕하세요. 컴일병 구하기의 절민공입니다. 자, 오늘 또 어, 윈 십 엑스피 어, 이십삼 년도 최신 버전을 가지고 어, 피이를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어, 이 버전은요, 어, 이십삼 년 들어서 어, 이월 일일 버전으로 나온 겁니다. 가장 최근 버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뭐 기본적인 어, 골격은 거의 다 똑같습니다. 자, 지금 그 다운을 받게 되면 어, 세 개의 파일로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자, 들어 있는데 이 전체가 하나의 zip 파일이에요. 그래서 이 세 개의 파일을 다시 또 압축을 풀어야 되죠. 그래서 일 번을 풀게 되면은 자, 이렇게 폴더가 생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것을 클릭을 해서 자, winxpe builder를 실행을 시키면 되겠죠. 자, 이렇게 실행을 시키면 되는데 어, 맨 먼저 해야 될 게 뭐죠? 자, 일단 이미지를 탑재를 해야 되죠. 자, 지금 보면은 어, 윈도우 십이 있고요. 자, 윈도우 십일이 있는데, 자, 윈도우 십도 그렇고 십일도 그렇고 어, 나온 시기에 따라서 어, 버전이 상당히 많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것을 써야 되는지 조금 헷갈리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뭐 어떤 것을 해도 크게 문제는 없지 싶은데, 그래도 이제 빌드를 잘 하기 위해서는 어, 만든 사람이 쓰라고 하는 것을 쓰는 것이 효과적이겠죠. 물론 뭐 잘하는 사람들이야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본인들이 다 패치를 해가면서 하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겁니다. 그런데 이제 능숙하지 않은 분들은 어, 하라는 대로 하는 게 어, 성공 확률이 높다고 할 수가 있겠죠. 지금 보시면은 어, 여기에 보면은 지금 그 지원하는 그 아이에스오 유형들이 다 나와 있어요. 자, 일칠공구부터 해서 자, 이십이 에이치 이까지 최신 버전까지 이렇게 쭉 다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까지는 뭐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자, 윈도우 십일 보면은 이제 이십이 년 일구사, 그 다음에 삼일팔, 그리고 이십이 년 이월 달에 자, 육이일 삼팔이, 육이일 오이오, 예, 요런 것들을 지원을 한다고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요 맨 밑에 겁니다. 자, 보면 권장 아이에스오라고 해서 윈도우 십 이십 에이치 일, 자, 일구공사일이라고 돼 있죠. 자, 일구공사일 이육사. 자, 이십 년도 오월 달에 나온 요 버전을 어, 권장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하면은, 어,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요. 이 빌드를 만든 사람이 이 아이에스오를 기반으로 해서, 이 버전을 기반으로 해서 모든 스크립트를 작성을 했다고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뒤에 이제 조금씩 변형되는 부분에 대해서 계속 이제 스크립트도 수정을 하거나 배치를 했겠죠. 자, 그래서 이 버전으로 했을 때 가장, 어, 안정적인 피이가 만들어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또 빌드를 해봐도 어, 윈도우 십 요 버전을 했을 때, 천구백사십일 버전을 했을 때가 가장 어, 잘 되었습니다. 자, 윈도우 십일도 가능은 하지만은 어, 뭐 안 되는 게 많죠. 한글 입력이 안 된다든가, 그리고 또 빌드 할 때마다 이제 에러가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게 이제 항상 똑같은 에러가 아니에요. 할 때마다 조, 조금씩 다른 경우도 많더라고요. 물론 또 그것도 이제 개인의 어떤 시스템이라든가 개인의 어떤 능숙도라든가에 따라서 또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자, 보면은 자, 윈도우 십일을 할 때도 자, 이십이 에이치 이죠. 가장 최신 버전인데, 자, 이거 할 때도 이제 육이일 삼팔이와 육이일 오이오 요 버전을 사용하는 것이 좋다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수리를 사용을 하려면은 어, 관리자 계정 로그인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어쨌든 자, 여기에서 어, 권유하는 대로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요거하고 요건데 일단 요거로 먼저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미지를 어, 탑재를 해야 되겠죠. 자, 탑재를 할 때는 어, 뭐 다 아시겠지만은 저는 항상 그랬죠. 자, 처음 하시는 분들 위해서 복습하는 의미로 같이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자, 먼저 이렇게 탑재를 하고요. 자, 탑재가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이것을 실행을 시킨 다음에 자, 이미지를 어, 해주면 되겠죠. 자, 이거죠. 자, 선택을 하고 자, 확인을 눌러줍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지금 내가 선택한 이미지가 나옵니다. 자, 프로 버전이고요. 그 다음에 육이일 오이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까 거기에서 어, 윈도우 십일을 할 때는 이 버전을 해라고 어, 그렇게 되어 있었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육십사 비트, 예, 피씨에 따라서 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빌드 코어, 어, 첫 번째 빌드 코어에 들어가서요. 아, 참, 그리고 그, 자, 여기에서도 보면은 지금 그런 말이 나와요. 자, 보면은 어, 윈도우 핵심 기능을 사용하는 프로그램이나 응용 프로그램을 사용을 한다. 그런데 어, 바이러스 백신은 이를 어, 긍정적으로 표시한다. 긍정적으로 표시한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제 바이러스를 인식을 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것은 잘못된 경보다. 어, 오진을 했다는 얘기죠. 여기서 보면 이제 제품 키를 복구하기 위한 그런 이제 앱들이 들어있는데 이것들을 이제 전부 다 어, 바이러스로 감지한다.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하기 때문에 사실 그 피의 제작을 할 때 어, 바이러스가 있다 없다, 그 다음에 디펜더를 꺼라 켜라, 뭐 이런 말들이 많아요. 어, 그렇지만은 이제 여기서 보면은 하소연을 하죠. 자, 정말 답답하다. 어, 자, 이게 벌써부터 어, 이렇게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 자, 이런 것들을 이제 개선되지 않는다고, 예, 그렇게 얘기를 지금 하소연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사용자가 선택을 할 문제죠. 쓸 거냐 말 거냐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리고 저는 이제 그 디펜더를 어, 처음에 할 때는 디펜더를 끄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예 그 외에는 이제 아예 열외로 해놓고 사용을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자, 설정창에 들어가서 어, 이제 디펜더를 끄잖아요. 자, 디펜더를 끄는데 자, 이것도 이제 매번 하려니까 굉장히 귀찮더라고요. 빌드 할 때마다 이것을 껐다 켰다 이렇게 하는 것도 사실 굉장히 성가시거든요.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예 이제 밑에 보면은 어, 제외 추가 여기에 들어가 가지고 어, 제가 테스트하는 폴더 자체를 아예 여기 제외 사항에 추가를 해버립니다. 그냥 P가 들어있는 어, 그 폴더 자체를 아예 어, 제외에다 추가를 해놓고 여기 보면 지금 돼 있죠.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작업을 계속합니다. 그래서 첫 빌드 할 때만 이제 시스템 파일을 건들기 때문에 이제 오류가 생길까봐 싶어가지고 제가 끄고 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제외사항에 추가한 상태에서 그냥 계속 빌드를 합니다. 밴드를 켜놓은 상태에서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인 빌드 코어 부분에서는요. 자, 코어라는 게 핵심이라는 부분이죠. 가장 이제 그 기초공사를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메인 인터페이스 부분에서는요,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고요. 이걸 이제 뭐 하나하나 설명하는 거는 이제 시간 낭비죠. 이제 계속 그런 걸 많이 얘기를 했고 많이 보여드렸기 때문에 어, 따로 하진 않고 그냥 한번 이렇게 쭉 훑어가는 방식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여기는 어, 본인이 좋아하는 wallpaper를 넣었습니다. 어, 기존 거 버리지 마시고요. 그냥 이름만 바꿔서 이렇게 놓고 그렇게 하는 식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크기를 어, 본인 이제 시스템 맞게끔 바꿔줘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일구이공 일공팔공이기 때문에 그렇게 바꿨고요. 그리고 이름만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로고하고, 자, 이 로고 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그 뭐 관리자 계정으로 해야 이렇게 바뀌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바꿔도 잘 안 바꿔지고 또 사실 중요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대로 어, 사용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엠피쓰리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시작음도 지금 보면은 뭐 처음에 이렇게 할 때 하는데 어, 소리도 굉장히 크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처음에 할 때 이게 뭐 저작권에 뭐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저는 이 부분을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뭐 PE 할 때 꼭 뭐 시작음이 나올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예 사용을 안 하고요. 자, 그리고 피씨엠디를 이제 실행을 시키면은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제 나오는데 뭐 다른 거는 어 크게 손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손댈 일은 없을 것 같고, 자, 이렇게 보면 이제 처음에 이제 그 기본 빌드를 하게 되면은 어 바탕화면에 뭐 쓸데없는 그런 이제 아이콘들이 조금 많이 생기죠. 자, 그럴 때는 이제 여기에서 뭐 여기 같은 경우에 이렇게 키보드 레이아웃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예, 이런 것들 있으면은 여기다가 그냥 앞에 슬래시 두 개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면은 뭐 이렇게 이제 나오잖아요. 뭐 command prompt 이렇게 다 나오는데, 자, 이런 게 예를 들어서 이제 바탕화면에 있는 게 싫으면은 이제 앞에다가 어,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슬래시를 붙여주면은 어, 안 나타난다, 그런 얘기죠. 예. 자, 이게 보면은 이제 그 이제 시스템 리커버리 이제 복구 메뉴죠. 자, 이게 이제 그 데스크탑, 이게 이제 바탕화면을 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여기 아이콘을 이제 만들어 생성되게끔 해놨는데, 이것을 이제 슬래시를 붙여주면은 어, 이 부분이 어, 보이지 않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지우는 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그 작업 표시줄에 이제 들어갈 그 항목들을 추가를 하면 되는데, 사실 이것도 이제 하는 게 귀찮아요. 그래서 앱을 그냥 추가하고 뭐 앱 삭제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오히려 더 편하더라고요. 깔끔하고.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작업 표시질, 예, 이제 등록을 많이 하게 되면 아이콘이 늘어나잖아요. 뭐 거기에 대한 이제 언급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제 찰 때까지만 하고, 뭐 이거는 이제 절대 이제 뭐 제한하지 마라 뭐 그런 뜻이에요. 뭐 그래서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다 이제 자기 어, 그래픽 드라이버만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자기가 사용하는 어, PE 같은 경우에는 자기 드라이버만 여기 넣어주시면 됩니다. 예. 그런데 이제 남한테 배포할 때는 자기 드라이버 외우면 용량만 커지겠죠. 그거는 이제 어, 그냥 기본적인 어, 해상도만 나타내는 거로 기본값을 그냥 놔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host net driver라고 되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랜카드가 여러 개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하니까 뭐 자꾸 이게 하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무선 랜카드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어, 따로 드라이버를 넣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아마 사용하는 게 아닌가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대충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additional option, 추가 옵션이라는 뜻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나오는데, 뭐 이것은 이제 거의 기본값으로 그냥 이렇게 두면 되고, 어, 필요한 것들만 따로 이제 어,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소리는 아예 뮤트를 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트워크 옵션이 이제 기본값으로 보면 요즘 보면 이제 무선 어, 연결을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무선 연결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에는 체크를 해제하시고, 자, 여기에서 클릭을 한 다음에 어, 저는 이런 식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니까 이제 가장 빨리 어, 네트워크 창이 연결이 되더라고요. 다이나믹으로 바꿔주시면 되죠. 유동 아이피니까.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반드시 세이브를 눌러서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죠. 저장을 하고, 그 다음에 어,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빌드 옵션이 있는데, 자, 빌드 옵션에서 보면 이제 전에는 그 윈도우 십 이미지를 사용할 때는 이제 이거를 체크를 해야 이제 한글이 되었죠. 그런데 윈도우 십일에서는 이것을 체크를 하나 하지 않나 한글 입력하고는 별로 상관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 윈도우 십일 할 때는 체크할 필요 없습니다. 자, 윈도우 십 할 때는 체크를 해줘야만 한글 입력이 되니까, 예, 체크를 해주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윈도우 십일로 이제 처음에 기본 빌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어, 수정 빌드를 했습니다. 권하는 이미지로 해서 그런지 보니까 빌드는 잘 됐어요. 자, 빌드는 잘 됐는데, 어, 한글 입력은 역시 안 되더라고요. 예, 윈도우 십일로 했을 때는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하나 다른 점은, 어, 제가 이번에 할 때는, 어, 처음에 기본 빌드, 그러니까 기본적인 것만 가지고 이제 최소한의 이제 어, 앱을 선택을 하고 기본 빌드만 했어요. 기본 빌드만 했을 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나타났죠. 자, 이런 식으로 나타났는데 어, 두 번째 이제 빌드 할 때는 이제 메가 어, 빌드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메가 창에 들어가 가지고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옵션, 예, 베이스 패키지라는 이거 있잖아요. 자, 이게 이제 추가하는 거죠. 자, 엑스피에다 추가하는 겁니다. 패키지를 추가하는 거예요. 자, 이게 이제 그 쉽게 말해서 스크립트들의 이제 어, 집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일단 이것을 체크를 했고요. 이게 이제 기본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요 Norton Ghost. 근데 요거는 이제 그 뭐 이동 디스크라든가 이런 거 간단한 것들 통째로 이렇게 이미지 떠놓을 때는 아주 아직도 유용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해가지고 어, 이걸 눌러서 메가 다운로드를 합니다. 뭐 이건 체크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을 열어보면은 어, 다운받은 것들이 이제 안에 들어있죠. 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다운을 받고 이제 빌드를 했더니 자, 체크된 것들이 이제 다 이제 빌드하면서 다 이제 다운이 되겠죠. 그 다운되는 과정들이 다 나옵니다. 자, 그런데 저번보다 이제 그 어, 스크립트들이 아주 많아졌어요. 어, 돋보기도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씨디 관련 부분에도 지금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씨디 관련 부분도 이게 필요가 이제 요즘은 거의 유명무실하게 없는데, 자, 이것도 보면은 이제 계속 조금 어, 고집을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울트라 에이에스도 있네. 자, 이 보면 항목들이 굉장히 많아졌죠. 어, 뭐 블루투스 지원하는 것도 있고요. 자, 이건 필요하면 체크하면 되겠죠. 그다음 hot swap, 장치 연결할 때 예, 안전하게 제거해주는 그런 도구죠. 자, 아직도 이게 있습니다. 에이디에스엘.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뭐 다 초고속이지만은 외국에는 아직도 에이디에스엘 쓰는 나라가 있는가 봐요. 그러니까 이제 뭐 이렇게 놔두겠죠. 자, 우리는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프린트 디바이스. 프린트도 피이상에서 사용할 수 있, 사용하고 싶을 때 체크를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원격 있고요. 그 다음에 원격 터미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전자기상입니다. 아주 많습니다. 뭐 Everything도 있고요. 뭐 다 보던 것들이죠. 그래서 이 중에서 이제 자기가 필요한 것들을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Unlocker, 예, 옛날에 Total Commander도 있고요. 예, 뭐 백업 툴들이 굉장히 많죠. Acronis부터 해가지고 AOMEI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bootice도 보이고, 그 다음에 어, 디스크 체크하는 거, 검사하는 거, 그 다음에 조각 모음하는 거, 이것도 다 디스크 관련되는 것들이네요. 그 다음 이거는 이제 그, 어, 요즘 또 많이 그, 어, 소개가 되고 있는 거죠. 어, 오랫동안 우리가 사용했던 Mercurium Reflect도 보이네요. 자, 그리고 또 요즘 또 이런 것, 요것도 또 있더라고요. 뭐 이름이 비슷비슷하고 또 뭐 다 하는 기능들이 대부분 다 비슷비슷해요. 예, 이미지 백업하거나 또는 복원하거나 아니면 이제 파티션 수정하거나 뭐 그런 용도예요. 그래서 대부분 다 비슷비슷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Partition Wizard가 이제 구 점 일이 어, 무료고요.
어, 여기 십이 점 칠도 이제 같이 있는데 뭐 좀 더 기능이 더 강력하게 있겠죠. 예, 자, 어쨌든 지금, 어, 메가 다운을 해가지고 패키지를, 어, 넣었더니, 어, 선택의 범위는 훨씬 넓어져서, 어, 좋을 것 같은데, 많이 넣으면 이제 용량은 그만큼 늘어나게 되는 거죠. 시스템에 이제 부팅 메뉴에 등록해서 하는 경우에는 용량이 커도 부팅이 잘 되니까, 그런 경우에는 이제 뭐, 어, 다 이렇게 등록을 해가지고 한 번씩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부팅용, 정말 이제 위급 상황에서 쓰는 그런 PE 같은 경우에는, 어, 꼭 필요한 그 앱만 딱 탑재를 해가지고, 어, 빨리 부팅을 해서 빨리, 어, 하는 게 그게 최고죠. 예, 그래서 그 두 가지로, 두 가지 버전으로 구분해서 쓰는 것이 가장 현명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이제 그 패스턴 이 그것을 굉장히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게 왜냐하면 처음부터 이제 이것을 쓰기 <laughs> 시작해갖고 한 십 년 더 훨씬 더 됐죠. 예, 그러니까 자, FastStone Image Viewer하고 그 다음에 FastStone 캡처하고, 예, 이 두 가지는 제가 아주 많이 사용하는 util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그 피상에서 쓸 수 있는 그런 스크린 레코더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화면 녹화기죠. 쉽게 말하면 예, 오비에스 같은, 예, 그런 겁니다. 예, 자, 구글, 자, 구글 이제 기본값으로 이제 한글로 바꿔주고 뭐 이렇게 했는데, 십일에서는 이제 뭐 이제 한글 입력이 안 되니까 그래서 이제 윈도우 십으로 이제 어, 빌드를 해가지고 사용을 하는데, 사실 윈도우 십일이나 십이나 빌드를 했을 때는 사실 뭐 거의 뭐 차이가 없습니다. 단지 이제 속성을 보면은 그게 이제 기본 빌드가 뼈대가 윈도우 십인지 십일인지 그 차이만 있는 거죠. 예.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한 개가 있을 때는 캡처가 잘 됐는데 듀얼 모니터로 하니까 그 Windows 단축키 있잖아요. 윈도우 키 플러스 Shift 키 플러스 S 안 듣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FastStone 이 캡처 프로그램을 계속 사용을 합니다. 예, 그런데 이제 또 이것도 이제 조금 웃긴 게, 전에는 이제 저장을 따로 시킬 수가 있었는데 이번에 또 해보니까 그냥 바탕화면에 이제 바로 저장이 돼 버리더라고요. 예, 그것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디지털 시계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Auto Run as Startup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시작 프로그램에 프로그램 시작하면서 바로 띄우고 싶으면 여기다 체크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램미터가 바로 작동을 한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그거죠. 예, 자동으로 해상도 맞춰주는 건데, 어, 여기 체크를 꼭 하셔야 돼요. 이제 Auto Run Startup 여기다 체크를 하셔야, 어, 바로 이제 해상도를 자동으로 조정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압축, 최대 압축이죠. 루트 파일에 ISO 파일, 어, 포함하는 거, 예, 그 폴더 창이고요. 이거 엠에스 엣지도 보면 이게 지금 옛날부터 계속 이게 있던데, 어, 이게 뭐 플러그인 그 만드는 거라고 여기 되어 있는데, 이게 도대체 어떤 용도로 쓰는 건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뭐, 그리고 엣지 자체가 이제 그 빌드를 하게 되면은 오류가 굉장히 많이 나요. 이제 가장 이제 많이 쓰는 게 이거죠. 자, 앱을 등록을 할 때, 예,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등록을 하면은 자동으로 이제 쉽게 말해서 이제 이런 거를 생성해 주는 거예요. 이런 것을 이제 생성을 해 주는 거죠. 스크립트 파일을. 신기하죠? 근데 이렇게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는데, 자, 이것을 이렇게 스크립트를 생성을 해서 하면은 이게 프로그램이 실행된다는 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일 차, 이 차를 윈도우 십일로 작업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일 차 빌드는 이렇게 됐고요. 예, 그리고 이제 이 차 빌드는 이렇게, 어, 둘 다 이제 빌드는 잘 됐습니다. 빌드는 잘 됐는데 한글 입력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기본 빌드, 예, 기본 간단한 그냥 편집해 갖고 바로 빌드를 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조금 이제 세부적인 어, 빌드를 하고, 그리고 이제 메가 어, 스크립트를 다운받아 가지고 확장을 한 다음에 다시 이제 빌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아이콘들도 많아지고 화려해졌죠. 자, 그 상태로 지금 되어 있는데, 어, 뭐 이 상태로 써도 상관은 없지만은 일단 그 한글 입력이 되게 하기 위해서 어, 가장 아까 그 사이트에서 어, 소개했던 예, 가장 권장 어, 버전 요거죠. 예. 자, 일구공사일 이육사 요 버전을 가지고 어, 빌드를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면 이제 위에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다운받는 거 아까 제가 요거 세 가지 파일이라 했죠. 자, 요거 세 가지가 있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이 주소를 여러분들이 들어가셔야 돼요. 그러면은 버브컴, 뭐 크리스 뭐 이렇게 돼 있고요. 윈 십 엑스피, 쓰리 이렇게 되는데, 자, 이 주소로 들어가시면 안 되는데, 이게 이제 번역이 돼 갖고 뭐 아무리 이렇게 나오는데, 어, 요 밑에 보면은 이제 zip 다운로드라는 거 있죠. 자, 이것을 클릭을 하면은 어, 다운이 됩니다. 자, 다운 받으셔가지고 그렇게 실행을 하시면 되고, 일단 닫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윈도우 십으로 바꾼 다음에 다시 이제 빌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꺼내기 하고요. 자, 다시 탑재를 했습니다. 다시 선택을 하고, 자, 바뀌었는지 볼까요? 아직 안 바뀌었습니다. 자, 다시 리셋하고요. 자, 이제 바뀌었네요. 이게 그냥 안 바뀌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리셋 버튼을 눌러 주셔야 됩니다. 눌러주시면은 이제 마운트가 unmount가 되고 그 다음에 다시 마운트가 되는 거예요. 자, 보면은 지금 윈도우 십 프로죠. 그리고 자, 일구공사일 이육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권장 버전이라고 그랬죠. 자, 이걸 가지고 음, 마지막으로 한번 더 둘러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제품키 넣어야 되는 거네요. 자, 이건 빼겠습니다. 자, 이거는 작업 표시지를 하고 바탕화면에서는 지우고요. 자, 한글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어, 파일 연결 필요한 거 체크해 주면 되겠죠. 이건 유료지 싶은데, 자, 일단 한글 지원이 되긴 하네요. 일단 바꿔주고 시작 메뉴.
또 바탕화면은 필요 없겠죠. 예. 작업 표시지를 등록을. 자, 레인미터를 했을 때는 사실 시계가 시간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 할, 어, 일단 재미삼아 하는 거니까 한번 해볼까요? 자, 일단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 바탕화면 있을 필요는 없죠. 이것도 바탕화면이 있었는데 바탕화면 필요 없죠. 근데 사실 이런 것도 깨끗하게 다 정리하면 좋은데, 사실 이거는 뭐 용량이 크게 자용, 어, 크질 않아요. 뭐 스크립트 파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용량이 큰 거는 자기 드라이브입니다. 자기 그래픽 드라이브 용량이 상당히 하더라고요. 그게 거의 한 일 기가 가까이 차지합니다. 그래서 어, 그 드라이브 빼버리면은 사실 이 기가가 조금 넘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드라이브를 넣고 안 넣고의 차이. 부팅용으로 사용을 할 때는 꼭 필요한 앱만 있는 게, 테스트용과 부팅용은 따로따로 만드는 게 좋다. 예, 그게 결론입니다. 자, 일단 어, 다 됐습니다. 다 됐으니까 이렇게 놓고 최종적인 어, 자, 빌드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빌드를 진행할 때 처음에 이 번째, 예, 두 번째 단계에서 이제 가장 오래 했어요. 빌드 코어 부분에서 가장 오래 걸리고, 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착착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진행되다가 뭐 이렇게 다운받으라는 것들이 몇 개 떠요. 그럴 때는 이제 yes 해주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하다가 중간에 멈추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에러창 이렇게 가입표 막 뜨면서 멈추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는 이제 어떤 그 스크립트가 잘못된 경우예요. 그럴 때는 이제 거기 중지시킨 다음에 그 가입표를 들여다보면은 어, 거기에 뭐 때문에 오류가 났는 그 프로그램이 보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 프로그램을 찾아서 수정을 해주든지 아니면은 빼버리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빌드를 다시 진행을 하시면은 어, 빌드가 돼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자, 빌드가 다 되면 어, 이렇게 자동으로 섭니다. 자, 이렇게 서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WinXP 어, 열어줍니다. 그러면 자, 여기에 지금 자, 그리고 아이에스오 들어가서 소스 클릭하면 자, boot 아이에스오하고 boot win 이렇게 두 개가 만들어집니다. Win 파일로 부팅을 할 때는 이걸 사용을 하면, 부팅 도구로 만들려면은 아이에스오 이미지를 이용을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저 같은 경우에는 어, P 폴더를 만들어 가지고 자, 자, 그리고 기존 부팅 메뉴를 어, 부팅 메뉴하고 똑같게 이렇게 맞춰주면 되겠죠. 자, 어, 실제 컴퓨터에서 부팅을 하는 겁니다.
어, 실제 부팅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화면은 제가 사용하는 부팅 메뉴들입니다. 자, 여기에서 P 부팅은 이거예요. 자, 이것을 어, 선택을 합니다.
자, 실컷 부팅은 어, 파일이 이 기가가 넘지만은 실제로 부팅 시간은 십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자, 이제 바탕화면에 진입을 했죠. 자, 이제 앱들을 로드를 하고 네트워크로 연결이 될 겁니다. 자, 먼저 화면이 뜬 다음에 그 다음에 네트워크 환경이 뜨고요. 자, 저는 레이미터를 수동으로 한다고 했습니다. 자, 자동으로 할 수도 있어요. 자, 윈도우 십으로 하니까 윈도우 십일에서는 여기 오른쪽에 있던 이런 것들이 하나도 나타나질 않았죠. 근데 지금은 어, 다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모든 프로그램, 예. 자, 내가 등록한 어, 앱들이 또 이렇게 나타납니다. 자, 이제 어, 한글이 입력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이제 먼저 살펴봐야 되겠죠. 자, 지금 한글 입력이 잘 됩니다. 어, 권장 이미지로 이 한글 입력부터 빌드까지 모두 어, 잘 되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물론 응용을 해서 더 창의적인 피이를 만들, 자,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어, 건, 예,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은 어, 빨리 피이를 완성할 수 있을 거라 생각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